안녕하세요. 청약홈런이에요. 이제 공공분양 사전 청약을 폐지하는 수순을 밟을 거라는 소식을 뉴스로 접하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따라서 3기 신도시 서울 모두 공공분양이 한동안 본청약 소식이 거의 없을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은 서울 영등포 역세권 공공주택지구에서도 공공분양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궁금하시는 분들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청약 홈런은 사전 청약을 폐지하게 되면 앞으로 3기 신도시 공공분양 본청약은 어떤 택지부터 나올지에 대한 영상도 만들 예정이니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영등포 공공주택사업지구는 영등포역 6번 출구와 바로 연결이 되어 있어 초근접 역세권 입지로 보시면 됩니다. 또한 영등포는 현재 영등포 재개발 사업이 영등포역 일대와 영등포 시장역을 중심으로 개발 계획이 대대적으로 추진이 되고 있으므로 앞으로 영등포 일대는 더욱 발전하는 도시가 될 것이며 투자가치 또한 높아질 것입니다. 영등포 공공주택지구는 사업 시행을 위한 지구 계획이 2022년 5월에 승인 고시되었고 사업 시행자는 LH, 서울 영등포구, SH가 공동으로 사업을 시행하게 됩니다. 약 3,000평 정도이며 현재 사업 계획과 개략적인 건축 배치안을 보면 용적률이 800% 정도 되는 만큼 꽤 높은 층수의 상가와 아파트로 구성이 되는 주상복합으로 건설이 될 것입니다. 공공임대와 공공분양, 민간분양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청년 및 신혼부부 등을 위한 임대주택은 91호, 공공분양주택은 182호, 민간분양주택은 139호 등 총 782호의 주택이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더 자세히 설명드리고자 토지 이용 계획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영등포 6번 출구 입구와 가장 가까운 곳 M-1 블럭은 민간분양 139호수가 분양이 되고 S1 블럭은 공공분양과 행복주택으로 혼합해서 지어지는 273세대이며 그중 182호 세대가 공공분양으로 나오고 91세대는 행복주택으로 나올 것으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건축설계 공모가 나오는 곳은 A1 블럭 공공임대 아파트입니다. 원래는 A1 블럭 공공임대 아파트는 2023년 6월에 착공을 해서 2026년 말에 완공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착공 소식이 없었던 건 아마 쪽방 주민들의 이주 대책과 소유자와의 보상 협의 때문으로 추정이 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현재 가장 알고 싶은 것은 언제 공공분양과 민간분양이 나올지에 대해 알고 싶으실 겁니다.
LH에서 발표한 사업계획서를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 파란색 구간 공공임대주택을 완공한 후에 현재 거주하고 계시는 공공임대 아파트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 2단계로 가운데 블럭에 공공분양과 행복주택 건설이 착공이 들어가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이 된다 하더라도 2027년도에 영등포 역세권 공공주택 지구에서 공공분양과 민간분양이 나올 것 같습니다. 2027년이라면 전 너무 길게 느껴지는데요. 지금 서울에 공급 물량이 많이 없는 만큼 영등포 지구만큼은 빠르게 진행이 되어서 공공분양과 민간분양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청약 홈런은 공공분양과 민간분양 물량에 대해 중요한 정보를 골라서 찾아뵙겠습니다.